자, 숫돌들도 처음에 사게 되면 면이 안 맞는 경우들이 되게 많아요.
네네.
아까 얘기했듯이 내가 믿을 수 있을 만한 어떤 그 정확도를 가지고 있다고 감안을 하고 뭔가를 하는 작업이기 때문에 얘가 미세하게 안 맞거나 하면 내 판단 기준이 없어져 버리는 거죠.
네네.
그러다 보니 일단은 새로 사서 맞는다는 가정보다는 안 맞다고 가정하고 뭔가 진행을 하는 게 훨씬 더 맞는 얘기예요.
음. 그렇죠.
그래서 면을 잡아오는 게 맞을 것 같고요.
네네네. 어.
자, 그러면 이 숫돌에, 숫돌이 이제 쓰다 보면 갈아, 달아가지고 이 면이 안 맞을 텐데, 그러면 그 숫돌은 어떻게 뭔가 면을 잡을 것이냐.
네네. 네네.
이제 나중에 가면 이제 대패 바닥도 그런 식으로 면을 잡을 텐데, 한번 가서 숫돌 면을 먼저 잡고 진행을 해보죠.
네네. 네네. 아, 네, 알겠습니다.
자, 이게 어떻게 보면 정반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제가 믿을 만한 어떤 척도로 쓰고 있는 거죠.
네네.
그래서 뭔가 면이 맞은 어떤 면, 그 정반이라고 볼 수 있을 만한 것들을 놓고 그 위에다가 사포를 한 장 깔고, 그러면 면이 맞다고 봐야겠죠.
아. 네네. 네네.
이 밑에 뭔가 깔려 있지 않는 이상 면이 맞다고 보는 게 맞고, 이렇게 하고 나서 얘를 숫돌을 여기다 갈아 가지고 아까 말했듯이 면이 맞는 거에다가 뭔가 갈릴 수 있는 어떤 뭐 사포든 아니면 숫돌이든 갖다가 내가 날물을 가는 것도 비슷해요.
네네. 네네. 네네.
자, 어떻게 진행을 해야 되냐? 이 면이 맞는 거에다 갖다가 숫돌을 갈아보는 거죠.
네네.
숫돌을 갈면 모양이 어떻게 생겼나 보여요.
아, 네네.
그죠?
네네.
지금 얘를 보고 판단할 수 있는 거는,
가운데가 많이 갈려 있다.
그렇죠.
네네.
가운데가 뭔가 움푹 들어가 있는 형태다.
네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면을 맞아줄 거냐? 이걸 더 갈아가지고 전체적인 면이 다 갈릴 때까지 갈아주는 게 기본적으로 면을 잡는 거죠.
네네네.
예. 그런데 어, 이런 부분들이 있어요. 자, 숫돌을 갈, 이 숫돌을 갈 텐데, 숫돌을 갈거나 아니면 이제 나중에 대패 바닥을 잡을 때도 마찬가지고, 이따가 숫돌에다가 날물을 가는 것도 마찬가지인데, 사람이 가는 거기 때문에 사람 힘의 영향을 받아요.
네네.
예.
음.
그래서 내가 오-, 앞쪽이나 뒤쪽에 힘을 너무 많이 주면 얘가 미세하게 그런 형태로 갈리게 돼요.
아. 네네네.
평이, 평으로 갈리는 게 아니라 미세하지만 이 힘에 의해 가지고 뭔가 형태가 정해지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감안해 가지고 이 가운데 정도에다가 힘을 균일하게 주고 갈아주는 거죠.
음. 네. 네네.
자, 이렇게 해서 가는데, 나중에는 이 숫돌면이 안 맞기 때문에 날물들이 뭔가 안 맞는 경우들도 되게 많이 생겨요.
아. 네네. 음.
그런 오차들은 그럼 어떻게 할 것이냐? 내가 얘를 좀 갈아보는 부분들에 대해서 신경을 좀 더 많이 써야 돼요.
네네.
그냥 아, 면을 다 갈리, 하나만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죠. 아, 다 갈리면 면이 맞는 거야, 그렇게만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내가 힘을 균일하게 주고 있는지를 보고 그렇게 갈았을 때 면이 맞다고 생각을 해줘야 돼요.
네네. 네네. 네네.
그냥 전체가 다 갈렸으니까 아, 면이 맞아 백 퍼센트, 그거는 맞는 답이 아니다.
음. 음. 아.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대로 균일하게 힘을 주고 가는 게 생각보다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네네. 네네.
뭐 날물이 떠, 떴거나 면이 안 맞는다는 것 자체가 엄청난 오차가 아니에요. 되게 미세한 오차인데 그것 때문에 날물이 광이 잘 나지 않거나 하는 부분들이 되게 많아요.
음.
그 날물이 광이 안 나면 그 엄청 짜증나요.
아.
미쳐.
<laughs>
이게 왜 도대체 왜 안 나지 하는데 그게 숫돌 부분에 대한 문제일 수도 있는 부분이거든요. 되게 미세한 차이인데 그게 광이 나고 안 나고를 해요.
음. 네네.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대한 거 감안을 해주면 좋겠고요.
아. 네네.
자, 금방 얘기했듯이 사람의 힘에 의해서도 뭔가 이 면이 달라질 수 있을 만한 여지가 많은데 이 사포에 대한 두께가 분명히 있죠.
네네.
그래서 얘를 너무 이렇게 바깥으로 빼거나 이렇게 빼면 이 까딱거림이 전해질 수 있겠죠.
아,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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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네네네.
그래서 숫돌이 이 사포를 많이 벗어나지 않게끔 갈아주셔야 좀 더 정확하게 갈아줄 수 있다고 볼 수 있겠죠.
음. 네네.
자, 이렇게 갈아가지고 돌려보고, 아, 이거 좀 더 갈아야 되겠구나, 그런 판단이 서면 좀 더 갈아주는 거죠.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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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사포 종이 때문에 그 두께 때문에 발생하는 돌짝거림을 없애야 된다는 말씀이시네요.
그렇죠. 그거를, 어, 그렇죠, 그렇죠. 네. 자, 금방 이 숫돌면 잡는 거와 대패면 잡는 거가 똑같아요.
네네. 아, 네네.
일 차적으로. 나중에도 이런 정반이라고 할 수 있는 거에다가 얘를 놓고 대패를 면을 잡을 텐데 그런 부분들이 비슷한 부분이 있다는 거하고, 그리고 이 밑에 조금이라도 깔리지 않게끔 깨끗하게 정리를 해주고 하는 것들이 필요하고요.
음. 음.
자, 지금 이 숫돌을 보면 말라있는 상태예요.
네네. 네네네.
예. 근데 보통 뭔가를 갈기 위해서는 여기다가 물을 먹이는 시간이 필요해요.
네네.
자, 뭐 숫돌 처음 사면 그런 부분이 없지만 쓰던 거를 이제 갖다가 물 속에다 넣어놓게 되면 여기서 기포들이 막 올라와요.
음.
예, 이 안에 물속, 물들이 막 들어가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이 안에 있는 공기들이 빠지는 거고, 그렇게 충분히 물이 머금어야 날물 가는데 훨씬 더 용이해요.
네네. 아. 음. 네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 감안해주고,
네.
자, 이런 부분이 이제 분명히 인지를 하겠죠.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썼던 거기 때문에 확연히 표가 나요.
네네. 네네.
색깔 차이가 있어가지고 여기는 갈린 부분, 안 갈린 부분, 뭐 갈린 부분 표시가 나는데, 어, 새 거를 갖다가 갈거나 하면 그 표시가 잘 안 날 수도 있어요.
어. 네네. 네. 음.
그리고 또 하나 얘기해 주고 싶은 거는, 저 같은 경우는 이 숫돌을 젖은 상태에서 면을 잘 잡지는 않아요.
네네.
간혹 가다 잡는 경우는 있지만 내가 원하는 좀 정확한 평면을 얻자면 저 같은 경우는 꼭 이렇게 말린 상태에서 얘를 갈아주고 활용을 하거든요.
네네. 건, 아, 네네. 네네. 아.
네, 그 부분
젖은 상태에서 그,
껴요. 얘가 많이 얘가 많이 껴가지고 제대로 갈리지도 않을 뿐더러 갈리는 속도도 되게 느려요.
아. 네네. 아하. 음.
자, 아직도 더 갈아줘야겠네.
이 숫돌을 쓸 때 끌을 이제 가운데 쪽으로만 이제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사이드가 안 갈린 거죠, 지금?
어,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대패를 갈았던 숫돌인데,
네네.
숫돌은 이 면적 자체가 이만하니까 뭔가를 갈 때도 이 면적을 고루 써주는 게 최대한 면적을 어, 틀어지지 않게끔 좀 오래 쓸 수 있는 그런 부분이긴 해요.
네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앞뒷면을 다 잡았으니까 이쪽 면도 하나 쓰고 이쪽 면도 하나 쓸 수 있는 부분이 되겠죠.
네.
자, 이렇게 해서 뭔가 기준이 될 수 있는 숫돌, 기준, 숫돌이 기준이니까 얘가 면을 잡는 과정이 꼭 필요하다. 자, 재를 한번 해볼까요? 지금 팔, 사천 방짜리.
네.
자, 일단은 얘가 기준이 돼야 되니까 오늘은 내가 가는 게 나을 것 같긴 하네.
네.
네. 자, 여기 글씨 써 있으니까 글씨가 전체적으로 없어지면 다 갈렸다고 판단할 수 있겠죠.
<laughs> 네네. 네네. 네.
자, 이렇게 갈아주고. 음. 아까 그걸 보여줬어야 되는데 얘가 뭔가 전체가 다 고르게 안 갈렸다고 하면 네네. 내가 힘을 잘못 준 부분도 분명히 있을 수 있지만 그거보다도 이쪽 부분이 되게 안 갈렸단 말이에요. 네네네. 그런 부분에 대한 판단이 있을 수 있겠죠. 아, 이 면이 어떻게 생겼구나 하는 부분에 대한 판단. 음.
오케이, 이렇게 해서 다 갈렸다고 하면 이제 얘를 가지고 쓰는 거예요.
오호. 네네.
자, 얘네들은 면을 잡았기 때문에 아, 일단 내가 믿고 쓸 수 있겠죠.
아.
내 손으로 잡은 거니 일단 이렇게 면을 하나 잡아준다.
네네.
자, 이제 얘네들 면을 잡아온 숫돌들인데 얘를 쓰기 위해서는 바로 쓰는 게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죠.
네네.
그래서 물속에다가 이 두 개는 충분히 담가 놔가지고 얘가 물을 충분히 머금을 수 있게끔 해주는 게 가장 먼저 할 일, 숫돌 쓰기 전에.
네네. 네네. 네네.
그래서 지금 보면 기포들이 막 올라오죠.
네네.
음, 기포들이 막 올라와서 기포가 이제 안 올라올 때까지는 충분히 담가주는 게 물을 충분히 먹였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음. 네.
그래서 제 같은 경우는 물을 충분히 먹여서 써야 된다.
네.
자, 그 전에 이제 이 다이아몬드 숫돌 같은 경우는 뭐 물을 먹이거나 할 필요는 없죠.
네네.
그래서 얘를 가지고 면을 갈아보죠.
네.
자, 얘가 숫돌이 천방하고 사백 방이 있네요.
네네.
자, 그러면 사백 방으로 먼저 갈죠. 자, 방수는 차츰차츰 올려가면서 이제 갈아줄 거고, 자, 얘가 면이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니까 일단 사백 방에다 한번 갈아가지고 저 면 생긴 거를 한번 판단을 해보고, 많이 뭐 조금, 조금만 갈아도 될 것 같다 그러면 뭐 천방에다 갈든지, 아니면 좀 많이 갈아야 될 것 같다고 하면 여기다 계속 갈도록 해보죠.
네. 네네. 네.
자, 얘 같은 경우로 갈 때 어떻게 갈아야 되냐? 자, 엄지하고 검지, 저 같은 경우는 엄지하고 검지를 오른손잡이니까 이렇게 해서 파지를 하고, 자, 나머지 부분들을 손을 뒤집으면 이런 식으로 잡아져 있는 거죠.
네네. 음.
자, 이런 식으로 잡아가지고 얘를 지지를 해주는 거예요.
네네. 네네.
살짝 뒤에 받쳐주는 거죠.
네.
그래서 오른손으로 얘를 충분히 왔다 갔다 할 수 있을 만큼 하고 잡고 잘 파지를 하고, 왼손으로 앞부분을 눌러주는 거예요.
네네. 음.
자, 이 날이 이렇게 생겼을 때 어디 부분을 갈아야 되느냐, 내가 갈고자 하는 부분들은 전체적인 면을 맞추는 부분이 맞긴 해요.
네네. 네네.
근데 그렇다고 이 뒷부분을 깎아가면서 이 앞, 앞면을 맞출 수는 없을 테니, 예, 앞부분에 힘을 실어가면서 갈아야 좀 더 빨리 갈 수 있는 거예요, 효율적으로.
음. 그렇죠, 그렇죠. 아.
그래서 앞부분에 힘을 실어서 간다.
네네.
근데 여기서 주의해야 될 거는 앞부분에 힘을 실으라는 거지 들라는 얘기가 절대 아니에요.
음. 네네.
예. 아까 한번 얘기했던 게 있죠. 저 숫돌 갈면서 내가 힘을 잘못 싣게 되면 그 부분에 이렇게 힘이 실려가지고 거기가 더 갈려가지고 면이 안 맞는 경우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네네. 네네네.
근데 어떻게 보면 얘 같은 경우는 앞면에 힘을 실어가지고 앞부분이 좀 빨리 갈려서 살짝 경사가지게 갈리는 부분도 있겠죠.
네. 음. 네네네.
여기는 닿아서 그냥 끌어, 끌고 다니는 거고, 앞부분은 정작 좀 더 내가 갈고자 하는 만큼 빨리 뭔가를 갈아내고자 하는 부분이 여기에 이제 실려 있는 거죠.
네네.
그래서 왼손에다 힘을 잘 실어줘야 된다.
네.
자, 근데 만약에 갈다, 갈다 보면 어떤 상황이 생기냐면 앞부분이 갈리는 게 아니라 이 뒷부분에 대한 면적들이 되게 많이 갈리는 부분들이 생겨요.
네네. 음. 네네.
앞부분을 어디까지 갈아야 되냐면 얘는 갈고자 하는 부분들이 있어요.
네네.
자, 일 차적으로는 면이 평평하게 갈아야 되지만 이 차적으로 뭔가를 그러면 면이 맞았으면 끝내면 되느냐?
네네. 네네.
그건 아니에요.
어.
어떤 부분이냐면 이 덧날이 이 앞에 이 날 끝에 붙어서 일을 할 텐데, 어미날 날 끝에, 어미날 날 끝이 평평한 부분이 일정 강, 일정 이 너비는 확보를 해줘야 되는 거죠.
네네. 네네. 네네.
그래야 덧날이 여기 붙어가지고 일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네네.
그래서 제가 요구하는 거는 못해도 한 오 밀리미터 정도는 확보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
네네.
자, 어떤 부분이냐면 여기 갈린 부분, 예, 이렇게 테두리가 있듯이 이 테두리에 갈림, 이게 갈려서 면이 맞다고 하는 부분일 텐데, 이 테두리 부분, 이 앞부분이 오 밀리미터 정도의 간격을 확보해 주는 게 좋다.
네네. 네네.
그래서 그럼 갈다 보면 오 밀리미터가 확보가 됐는데도 안 갈리는 경우가 있을 수 있고, 자, 또 하나의 경우는 내가 좀 갈았어.
음. 네네.
갈았더니 금방 전체적으로 면이 다 갈렸네요. 그럼 거기서 끝내야 되느냐?
음.
그렇지 않다는 거죠.
아.
내가 이 면적을 어느 정도 확보하는 과정들이 좀 필요하다.
네네.
그래서 면이 다 맞았다 하더라도 이 앞에 있는 이 간격, 갈려 있는 간격이 내가 원하는 만큼의 확보가 안 됐다고 하면 그 확보해주는 과정들이 필요해서 더 갈아줘야 되는 거죠.
네네.
예.
음.
자, 그럼 한번 갈아보죠.
네.
자, 지금은 뭐 안 갈았으니까 뭐 이렇게 생겼고, 갈면 분명히 색깔이 달라지겠죠.
네네.
여기에 숫돌에 방수가 있고 하다 보니, 자, 오른손으로 엄지하고 검지로 이 날 쪽을 잡아주고, 자, 나머지 손가락으로 살포시 뒤쪽을 지지를 해준다. 자, 이렇게 해서 잡고 한 손으로도 충분히 이동 가능한데 아까 내가 갈고자 하는 부분이 앞면이기 때문에 거기에 힘을 실어주기 위해서 얘를 붙여준다.
네네.
자, 힘을 실으라는 거지 절대 들라는 얘기는 아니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해서 숫돌은 전체적인 면이 다 숫돌이기 때문에 이렇게만 가는 게 아니라 좀 더 길게 길게 갈아주면 얘가 다이아몬드라 하더라도 좀 더 마모가 되거나 하는 부분들을 충분히 전체적으로 고르게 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길게 길게 해서 날을 갈아주면 되고요.
음, 네네. 네.
자, 이렇게 갈아서 한번 뒤집어 보죠.
음.
자, 뒤집어 보면 지금 면이 보이죠.
아, 네네네.
예, 면이 갈린 면과 안 갈린 면이 분명히 확연히 차이가 나요.
네네.
자, 그러면 지금 어떻게 생겼냐? 앞부분들이 거짐 다 안 갈렸단 말이에요.
네네.
자, 여기, 여기 선 라인이 생긴 앞부분은 안 갈렸어요.
네네.
그러면 얘를, 그렇다고 얘를 들어가지고 앞으로 갈 수 있는 게 아니라고 했으니 얘를 갈아가지고 앞부분이 갈릴 때까지 갈아줘야 되는 거죠.
네네. 네네. 네네.
그게 맞는 얘기예요.
네. 지금 날 끝부분이 지금 살짝 들려 있는 거네요.
그쵸.
아,
그렇게 생각을 하면 이렇게 면을 갈은 면을 보고 내가 얘가 어떻게 생겼는지를 확인을 하는 과정들이 필요한 거죠.
네네. 음,
그거를 이미지화 시켜가지고 아, 여기를 더 갈아야 되겠다, 여기를 더 갈아야 되겠다는 부분들이 이제 가져가는 게 이제 정보들이에요. 그리고 지금 이런 과정이 지금 날물 가는 과정에서 지금 이렇게 판단을 하지만 대패로 나중에 나무를 깎는 과정도 비슷해요.
음, 음,
나무를 깎았을 때 깎이는 부분과 안 깎이는 부분이 있다고 하면 거기에 대한 판단을 내리는 거죠. 아, 이 나무가 이렇게 생겼기 때문에 여기는 깎이고 여기는 안 깎이는구나 하는 부분들을 판단을 내리는 거예요.
네네.
음.
음,
금방 뭔가 기준을 삼을 수 있는 부분들을 말씀을 드렸는데 그런 부분들이 나중에는 대패가 기준이 되는 거죠.
네네.
나무하고 대패하고 봤을 때 기준이 되는 거는 대패가 기준일 것이고 거기다 뭔가 가는 부분들이 이제 나무가 되는 거예요.
네네. 네네. 네네.
네, 그렇게 보면 되죠.
전부 다 상관관계가 있는 거네요.
그렇죠. 그렇다고 이제 대패를 사람 손이 가지고 쓰는 거기 때문에 내가 어떻게 자세를 잡아서 어떻게 깎느냐가 분명히 거기에는 더 들어가야 되는 부분이긴 하지만 단순히 얘기를 하면 그런 부분이 있는 거예요.
네네.
금방 숫돌과 이 날물을 지금 갈고 있는 이 상관관계가 비슷한 부분이 있다. 자, 이렇게 해서 다시 한번 확인을 해주죠. 얘가 분명히 아까보다는 분명히 더 갈린 부분이 있겠죠.
네네.
그래서 아까보다는 더 많이 갈렸죠.
아, 네네네.
자, 그러면 여기서 봤을 때 이 부분이 지금 안 갈리고 있네요.
네네네.
그러면 전체적으로 면이 맞춰지고 있는 상황에서도 이 부분이 살짝, 그렇죠.
더 들어있는.
그렇게 판단을 내리는 게 맞겠죠.
음, 네.
네.
자, 지금은 뒷날래기 하니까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될 부분들이 이 날물이 이 숫돌면에서 이렇게 뜨거나 이렇게 뜨지 않는다.
네네. 네네. 네네.
전체적으로 붙어있는 상황에서 앞뒤로만 정확히 움직여준다고 하면 당연히 잘 맞춰지는 거예요.
네네.
근데 내가 어디 하나 힘을 더 줘서 들거나 뭔가 이쪽에다 힘이 많이 실리면 아까 얘기했죠.
음. 네네. 네네.
절대 들으면 안 된다고 그랬는데 그거하고 반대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어요.
네. 아, 눌렀을 경우.
그렇죠.
네네.
힘을 쓰라고 했더니 이 뒤쪽에다 막 힘을 쓰는 거야.
아하.
그러다 보면 내가 갈고자 하는 부분이 앞부분인데 앞부분이 갈리는 게 아니라 이 뒷부분에 대한 면적들이 점점점 뒤에만 갈리는 거예요.
네네. 어미날의 중심부가 파여버리겠네요.
그렇죠. 예. 여기만 지금도 여기가 살짝 닿는 부분이니까 갈릴 수밖에 없겠죠.
네네. 네네.
근데 이게 더 심하게 갈려.
음.
앞부분에 비해서 이 여기가 더 많이 갈린다고 하면 힘을 잘못 주고 있는 거죠.
네네. 아하.
예. 자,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지그시 힘을 주고 왼손에 힘을 살짝 실어서 앞뒤로 자연스럽게 이동시켜주면 되겠죠.
네.
아이고, 이 영상 여기다 놓고 찍으면 안 되는데 흔들려가지고 난리 났겠다. <laughs> 못 쓰겠다.
한번 또 갈죠, 나중에. <laughs>
자, 지금 한번 볼게요. 자, 지금 봤을 때 여기 간격도 어느 정도 확보가 되면서도 앞부분 위주로 많이 갈렸고, 자, 지금 안 갈린 부분이 하나 있어요.
아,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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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보이네요.
자, 여기 보이죠?
네네.
색감 차이가 분명히 있다는 거예요.
네네.
그래서 이렇듯이 지금 사천 방인데 사천 방에다 갈았으니까 되게 거친 스크래치가 있을 거예요.
네네. 사백 방.
어, 사백 방.
네.
자, 만약에 천 방으로 넘어가면 이 스크래치가 달라지겠죠?
음.
달라지면서 어디가 갈렸는지도 또 판단이 가능한 부분이 있을 거고, 마지막으로 갈아야 될 그 마무리 숫돌 같은 경우는 갈면 광이 난다고 했으니 그것 또한 계속 달라지겠죠.
네네. 네네.
표면 자체가.
네네네. 네.
네.
방수를 올릴수록 더 확연히 티가 나겠네요.
그렇죠. 네.